오늘도 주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또 우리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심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에스더에 있는 이 말씀, 여러분 아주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 성경에서 에스더는 상당히 독특한 여러 가지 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성경이라고 할 수, 성경인데도 불구하고 에스더에는 하나님에 대한 어떤 하나님에 대한 부분이나 하나님 아니면 뭐 주님에 대한 어떤 종교적인 게 전혀 들어가지 않죠. 다만 뭐 기도에 대한 게 있지만 뭐 유다인들에 대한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 안에 있지만 너무나 성경과는 다른 어떤 무슨 역사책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데, 반면에 에스더를 읽으면 읽을수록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이사야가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 숨어 계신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사실 다른 성경과 다르게 에스더를 보면서 우리가 실제 우리의 실생활 속에서요, 실생활 속에서의 삶은 에스더와 같은 삶이 더 많다는 거죠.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니면 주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실제 생활 속에서 이렇게 산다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삶을 살기도 하고 그렇죠. 한 개인의 삶이 한 나라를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나라의 흐름이 세대 전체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게 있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에스더가 사실 왕비가 됐잖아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양육 받을 때부터 유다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유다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 신분에 대한 얘기는 사실 하지 않았습니다. 왕비가 된 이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가 민족 자체가 완전히 말살당할 수밖에 없는 가장 심각한 어려움이 있었을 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하잖아요. 네가 좀 왕에게 가서 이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 얘기했을 때 에스더의 답변은 내가 왕을 만난, 못 만난 지가 삼십 일도 넘는다. 한 달이 넘었는데 만약에 왕이 명령하지 않고 그냥 가다가는 왕을 만나기도 전에 우리가 죽게 돼 있다. 이게 법입니다. 그때 모르드개가 한 얘기는 뭐죠?
네, 너는 지금 왕궁에 있어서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네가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우리를 얼마든지 구원할 수 있다. 여기서 하나님 이런 건 나오지 않죠. 하나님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얼마든지 우리는 놓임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야기를 했을 때 에스더가 정신을 차린 거죠. 아우, 이거 아니구나, 이게 심각하구나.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과 그리고 자기 자신도 함께 삼 일 동안 금식하겠다. 그리고 나는 목숨 걸고 내가 왕 앞에 나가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우리는 죽으면 죽으리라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말보다도 기도한 거죠. 기도. 금식을 하고 기도했다는 얘기는 다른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간절히 사모하고 주님의 구원을 바라봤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법대로 한다면 당연히 에스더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죠. 지금까지 했던 모든 상황이 주님께 간절히 주님을 붙들고 나아갔을 때 이 삶의 모든 방향은 바뀌어버린 거죠. 여러분들도 다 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드렸던 시월 이십칠일 종교개혁주일에 우리 함께 광화문과 시청 일대에 가지 않았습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 합쳐서 이제 이백십만 명, 아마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런 역사적인 현장은 없었죠. 우리가 거기에서 뭘 했습니까? 제가 상당히 충격받은 것은 무려 백만 명이 넘는 사람이 모이고 이백십만 명이라는 엄청난 어, 이 집회가 있었는데 뉴스에 나온 게 별로 없어요. 나와, 나온 이야기란 건 뭡니까? 야, 엄청나게 교통 방해를 했다. 시끄럽다. 외국인들이 충격받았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이, 여러분 이제 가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상황을 알고 있잖아요. 교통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무슨 충격받을 일도 없어요. 제가 있었던 데는 이게 청계천 쪽에 있었는데 어떤 젊은 분이 아마 옆에 식당을 하고 있었는지 카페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와가지고 다 이제 어르신들만 있다, 있, 있잖아요. 근데 저는 좀 젊게 봤나 봐요. <laughs> 제, 제 큰 애랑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아, <laughs> 지금 옆에 우리 행사하고 있는데 시간 되면 한번 오시라고 막 <laughs> 됐다고.
우리가 다른 게 아니잖아요. 나라 자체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습니까? 이 나라가 엄청난 지금 위기 상황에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함께 모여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외쳤지만 이 나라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여실히 느낄 수 있는, 그 정도가 되면은 정치인들부터 해서 나라 전체가 아마 지금 이, 삼 주 지난다고 해도요, 계속 그 얘기는 나와야 돼요. 나와서 도대체 왜 이 사람들이 모였을까? 모인 이유는 간단하잖아요. 우리는 이 악법에 대한 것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지 않았습니까? 에스더뿐 아니라 이 모르드개와 이 민족을 살리기 위한 그 간절함은요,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셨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꾸셨잖아요. 모든 걸 바꾸시지 않았습니까? 원래 죽는 그날, 죽기로 된 그날이 어떤 날이 됐습니까? 구원의 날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걸 우리는 부르, 부림절이라고 말하죠. 바뀌는 거예요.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사실 오늘 말씀에 에스더라는 사람이요, 왕비가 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에스더는요, 절대로 왕비가 될 수가 없어요. 와스디라는 왕비가 있었지만 되게 황당하잖아요. 여러분이 앞부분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요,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열고 있는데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맨날 그냥 계속 마시고 술 먹고 잔치하고, 성경에서요 이렇게 잔치, 술을 먹으면서 잔치를 하면서 놀고 먹는 이야기가 에스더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일 장부터 뭐 십 장 안쪽에요, 한 장에 넘길 때마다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옵니다. 무려 육 개월 동안 하고 있는데요, 왕이 생각하는 거죠. 아, 분위기도 좋으니까 왕비에게 딱 한번 나와보라 했는데 이제 왕비가 기분 나쁘죠. 아니 이런 자리에 왜 나를 부르냐? 기분 나쁘죠. 물론 조금 다른 내용들도 있지만 뭐 그런 얘기는 제가 뭐 하지 않고요. 사실 굳이 그렇게 나갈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왕이 나가지 않았을 때 왕비가 그냥 나오면 괜찮은데 안 나오니까 사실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왕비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전체적으로 왕이 완전히 창피를 당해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로 말도 안 되는 법이 막 생기잖아요. 남편의 말을 안 들으면 이제 아내는 어떻게 어떻게 된다, 뭐 이런 법이라 막 만들고, 그리고 지금 이 와스디를 폐위시켜버리고 새롭게 뭔가 기강을 만들어야 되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에스더가 어, 간택이 된 거죠.
자, 에스더가 됐, 됐지만 그 에스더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왕비로 세우신 이유는 그들이 가장 위기에 있을 때 모르드개 한 얘기처럼 이때를 위해서 너를 세운 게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실 이, 이 상황 자체가 별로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문제가 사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구원하시는 것과 이 사람들의 문제는 다른 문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결과를 보면, 결과를 보면 그동안의 과정을 그때는 몰랐는데요. 나중에 결과 일어난 것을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하셨구나 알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에스더의 결론을 보면 다 구원받은 거예요. 모르드개는요, 원래 그냥 문지기 정도밖에 안 됐지만 거의 왕의 오른팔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전에는 누구도 별로 유대인 신경 안 썼어요. 그런데 전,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인 이런 엄청난 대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자기들도 몰라요. 그냥 막 죽여 막. 그리고 거기 있는 재산을 가지고 자기 가져도 되는데 안 가지고 다 왕한테 줘요. 왕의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 골치 아픈 문제 제거되고, 그리고 자기의 재산은 늘어나고 국가의 재정은 늘어나고 상당히 좋은 상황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자리에 있게 하심으로 더 이상 유다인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이런 먼지 같은 그런 존재들이었는데 이제는 제국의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민족의 자리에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걸 주권적으로 가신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사실 이번에 이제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되지 않았습니까? 몇 달 전에 유세 중에서요, 어, 총, 원래는 총알이 이렇게 빗나갔죠. 이게 귀 쪽에 빗나가는데 원래는 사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앞, 앞을 보고 쭉 연설을 하다가 자기의 공약을 얘기할 때 살짝 돌린 거죠. 공약을 설명하면서 어, 저는 이런 이런 공약이 있습니다. 쭉 얘기하는데 요 사이에 총을 쏠 때 이게 예, 빗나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laughs> 말이 그렇지 이게 빗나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그 이후에 트럼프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 이유가 있을 것이다. 저는 뭐 정치적으로 누구를 지지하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금까지의 그 삶에서가 아니라 자기가 완전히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살아나고 나서 그 삶 자체는요, 완전히 이제 바뀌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 선거 일주일 전에 어, 보수, 원래는 이제 장로교 신자잖아요. 그래서 보수 쪽에 있는 여러 목사님들도 있고 다양한 목사님들이 함께 또 안수기도를 받으면서 한마디로 그거죠. 하나님을 살렸으니까 목사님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라를 위해서 좀 제대로 해라. 옛날처럼 그러지 마라. 이제 그런 의미 아니겠어요? 우리한테는 사실 모릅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우리는 모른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 우리는 몰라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 큰일 났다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그걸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내가 생각할 때는 당장 끝날 것처럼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건 다르다니까요. 모르드개를 보세요. 모르드개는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원한을 품었던 빅단과 데레스라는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이, 어, 이 사람들은 이제 문지기잖아요. 이제 왕을, 문을 지키는 사람들인데, 문을 지킨다는 얘기는 항상 왕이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얼마든지 왕을 아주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누구도 몰라요. 누구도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건 아무도 모르는데 모르드개가 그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왜요? 같이 있으니까요. 이 사람은 같이 있다 보니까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바로 에스더에게 알렸고, 에스더는 이 사실을 이제 왕이 알리니까 왕이 실증, 제대로 아주 자세하게 이 사람을 불러다 내가지고 확인해보니 진짜인 거죠. 그래서 빅단과 데레스는 제거되고 왕은 살아남은 거죠. 사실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 왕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에스더가 모르드개가 이렇게 했습니다. 모르드개가 얘기했습니다. 마지막 말씀에 보면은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했다. 기록까지 다 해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요, 대수롭지 않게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했으면 사실 뭐래도 줘야 되잖아요. 큰 상을 주고 많은 사람 앞에서 영광스럽게 모르드개를 좀 올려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잊혀진 거죠. 잊혀진 거예요. 역사학자들은 사실 이 아하수에로 왕, 이 아하수에로 왕은요, 나중에 빅단과 데레스는 피했지만 나중에는 암살당해서 죽습니다.
분명한 거는요, 빅단과 데레스뿐 아니라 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결정적일 때 하나님은 그를 신뢰하고 믿음으로 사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는 거죠. 아하수에로 왕의 다른 이름은 크세르크세스, 상당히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아시아권에 있는 이 왕이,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 유럽에 있는 마케도니아와 이제 그리스 쪽이죠. 그쪽에 있는 나라와 충돌해서 싸우죠. 전쟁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그 마라톤 평지에서 싸움을 하다가 그 마라톤이 이제 거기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열심히 달려서 어, 졌죠. 예, 아하수에로가 졌습니다. 전쟁에서 져가지고 수년 동안 전쟁에서 다시 이기다 지다 지다 완전히 이제 패하고 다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고요. 더 이상 이제 유럽 쪽으로 어, 못 넘어간 거죠. 예, 그 전쟁에서 이제 마케도니아 이쪽에서 이긴 거죠. 이겨서 유럽과 이 싸움에서는 이제 결정이 된 거죠. 어, 이번 주 토요일 날 어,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자라섬 두 바퀴 도는 육 케이 잘 알고 있죠. 글로벌 식스 케이. 어, 사실 이거는 단순히 그냥 작은 사업은 아니잖아요. 아프리카에 있는 식수, 어, 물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행사가 아닙니까? 물론 우리가 무슨 마라톤처럼 가는 건 아니지만 의미가 다르죠. 의미가. 의미가 전혀 다르죠. 한쪽에서는 자신의 나라가, 나라, 나라에, 아, 이거 이러다가 야, 저기에서 저 아시아권에 있는 쟤네들이 페르시아 제국이 밀려오면 완전히 우리는 다 죽게 생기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 속에 있을 때 어, 그 전쟁에서 이겼다는 이 소식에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 어떤 감사의 기쁜 소식은 그런 소식이 아니잖아요. 그냥 뭐 좋은 일 합시다 이게 아니라 이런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와, 저 사람들은 왜 이런 행사를 할까 생각할 때 그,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잊혀져 버렸다는 거죠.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까지 구했지만 잊혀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이 문제가 언제 다시 일어나죠? 자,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궁중일기에 기록했다. 끝났어요. 더 이상 얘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의 사건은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하만과 모르드개 서로 간의 문제잖아요. 서로 간의 이 문제로 인해서 하만이 모르드개가 유다인인 걸 보고 야, 저거 뭐 모르드개만 죽일 게 아니라 쟤네 민족을 다 그냥 말살을 시켜버려야겠다. 그리고 왕과 잘, 왕한테 또 아부를 하는 거죠. 왕한테 잘 보여서 얘네 민족 자체를 제거시켜버리고 그리고 왕한테 뭐 일부 주고 자기도 돈 챙기고 뭐 이런 상황으로 계산하고 생각했잖아요. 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됐죠? 나중에 상황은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더를 만나고 나서 왕의 마음을 바꾼 것은요, 사람이 바꾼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꿔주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바꿔주시니까 이 왕이 예전에 처음에 봤던 그 에스더의 그 모습이 아니라 이 에스더를 봤을 때 왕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버린 거죠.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가, 내가 원한다면 너에게 주겠다, 이런 정도로 이 사람은 완전히 왕은 에스더에게 예, 자신의 마음이 완전히 녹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때 에스더의 답변은 왕을 위해서 제가 잔치를 베풀겠다, 하만과 같이 오게 해달라. 이야기를 들었을 때 왕이 너무 행복해서 잠이 안 왔잖아요. 잠이 안 오니까 네, 졸린데 이제는 내가 뭘 할까 고민하다가 야, 그 예전에 있던 그냥 궁중일기나 한번 읽어줘라. 그래서 쭉 읽는데 바로 이 장면이 나온 거지. 이 장면. 잊혀졌어요. 우리 하나님 하시는 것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때에, 자신이 가장 원하는 때에 기다리고 계시다가 알게 하시는 거죠. 드러나게 하시는 거죠. 모르드개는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요. 그는 뭐 불평 원망할 게 아니라 그냥 충성을 다한 거죠. 자기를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다 죽게 생긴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요, 이 왕의 마음과 그의 생각에서 바뀌게 한 거죠. 그럼 내가 모르드개를 위해서 뭘 해준 게 있느냐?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아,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아니 내 생명까지 살려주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했구나. 바빠서 그랬나? 내가 왜 그랬지? 잊혀지게 만든 것도 하나님이고요, 그 사람에게 생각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죠. 물론 성경 본문에는 하나님이란 말은 나오지 않지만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것을. 자, 하나님께서는요, 이 한 사람의 생각을 바꾸면서요, 모든 상황을 다 바꿔버리죠. 어떻게 바꿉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는 길로 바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요, 다양한 일들이 있죠. 내가 주님 앞에, 또한 사실 누구도 생각할 수 없지만 내가 주님 앞에 정말 진실되게 온전하게 살아갔다면 당장 아니다 할지라도 주님은 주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수천 수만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의 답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이라고 했죠. 자, 우리 같이 해볼까요? 수천, 가, 수천 수만 가지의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의 답은 예수님입니다.
내가 이 문제로 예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문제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대하는 내가 여기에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그걸, 어떤 일을 하시고자 하는지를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은 가장 필요할 때, 가장 필요할 때 이 일을 하신다는 거죠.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내가 주님의 이름을 통해서 주의 이름으로 하는 모든 일들은요, 결코 하나님께서 잊지 않습니다. 사람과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상황은 잊혀져도 하나님이 잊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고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에 따라 가장 적절할 때, 자신이 가장 큰 일을 하고 하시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드러나게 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현실 속에서는 사실 몰라요. 에스더는 에스더의 자리에서 있는 거고요, 모르드개는 모르드개의 자리에서 있는 거예요. 이 상황이 뭐 달라질 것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 주님을 철저하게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선한 손길, 주님의 구원하심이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원래 있는 그 모든 것을, 페르시아 제국에는요, 아하수에로 왕과 와스디, 이 사람들은요 깨질 이유가 없어요. 이 나라가 이런 문제가 일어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처구니 없는 황당한 일들이잖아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생각을 하는 거죠. 도대체 이게 뭘까? 원래 예상했던 거와 아닌 전혀 다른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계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전혀 아하수에로와 와스디의 이 상황, 이 관계와 그리고 국가적인 문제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생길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흔들어 버리죠. 깨버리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일을 하게 하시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가장 결정적일 때 주님은 모든 걸 드러나게 하시면서 모든 상황을 바꾸시면서 주님의 살아계심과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게 하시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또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한 가지죠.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님께 대한 분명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의 살아계심과 그의 역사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변함없이 인도하시고 이끄신 하나님, 모르드개가 빅단과 데레스의 사실 이 반역에 대해서 왕에게 이야기했지만 그는 잊혀진 자가 되었습니다. 자기가 아닌 자신을 해치고자 했던 하만이 되리어 더 영광을 얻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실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잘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아주 세밀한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일과 자신이 계획하시는 그 놀라운 선하신 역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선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믿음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 앞에 감사함으로 섬기게 하시며 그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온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을 믿습니다. 그의 놀라운 역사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